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라과이와 콜롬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사십구 위의 파라과이입니다. 수비력은 아주 괜찮습니다. 오히려 아르헨티나를 상대로도 오픈 플레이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았으니 오히려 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사나브리아 등 공격진들이 공을 잡아도 기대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지를 못하니 한 골을 허용하는 것 자체로도 게임이 불리하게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파라과이가 현재 예선에서 기록한 골은 단 하나입니다. 결장자는 실바, 피리스, 발데스, 오티즈, 곤잘레스, 엔시소, 로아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십칠 위의 콜롬비아입니다. 브라질을 이 대 일로 격파하면서 남미 예선에서 유일하게 무패를 기록하는 팀이 되었습니다. 물론 에콰도르나 칠레 등 수비적으로 강점이 있는 팀에게는 득점력 기복을 좀 보이고 있긴 한데 아버지가 무사히 귀환한 디아스가 지난 경기 두 골을 기록했고 드리블 능력으로 크랙 기질을 보여줄 수 있는 편이라 파라과이보다는 공격력 상태가 더 나은 편입니다. 결장자는 아리아스, 파브라, 메디나, 바리오스, 콰드라도, 퀸테로, 팔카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라과이의 수비력은 높은 평가를 해줘도 무방할 것으로 보이나 승리는 콜롬비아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일단 공격력에서 파라과이가 너무 부족한 모습이라 콜롬비아가 어떻게든 한 골을 넣게 되면 그대로 불리해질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콜롬비아 승이나 이 점 오 언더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에콰도르와 칠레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사십 위의 에콰도르입니다. 득점력에서 기복이 심한 상황이긴 하지만 카이세도부터 시작되는 중원 안정감과 끈끈함으로 신승 양상을 만들면서 허무하게 무너지진 않는 편입니다. 칠레를 상대로 지속적으로 소모전을 강요할 만한 퍼포먼스는 보여주는 중이고요. 오히려 칠레가 노쇠화가 심각할 정도로 진행된 상황이라 경기 지배력 자체는 에콰도르가 더 좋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장자는 에스투피냔, 플라타, 멘데스, 발렌시아, 에스트라다, 이바라, 프레시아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삼십이 위의 칠레입니다. 파라과이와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베리소 감독이 결국 지휘봉을 내려놓았습니다. 현재 예선에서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한 페루를 상대로만 이 대 영 승리를 기록했을 뿐 페이스가 완전히 저하된 상황이죠. 아직도 산체스나 메델이 주전으로 활동하고 있어 삼십오 분 정도만 되면 바로 실점률이 늘어나는 등 세대교체 실패의 직격탄을 제대로 맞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장자는 메나, 브라보, 비달, 아랑기스, 메네세스, 누네스, 멘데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세대교체 실패에 대한 칠레의 후유증이 심하고 감독의 사임으로 인해서 혼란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콰도르도 득점력에서의 꾸준함을 보여주는 편은 아니라 이 점 오 언더가 일 순위가 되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루과이와 볼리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우루과이는 지난 경기에서 아르헨티나를 잡고 이 위를 유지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월드컵 우승 이후 무패를 달리고 있었는데 원정에서 승리했습니다. 바르샤의 아라우호와 리버풀의 다윈 누네스 등 B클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몇 차례 되지 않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때문에 최고의 분위기에서 홈경기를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볼리비아는 페루를 잡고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홈에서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서며 상대를 체력적으로 압도했고 바카와 폰세의 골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고산지대 이점을 살릴 수 있는 홈경기와 달리 원정 경기력은 아쉬운 게 사실입니다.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라인을 내리고 승점 일 점을 따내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볼리비아가 최전방에 나설 마르틴스까지 수비에 나서며 텐백을 가동할 것입니다. 언더 경기입니다. 다음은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삼 위의 브라질입니다. 최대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콜롬비아에게 지면서 최근 세 번의 예선에서 일 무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지난 경기에서 비니시우스가 부상을 당하면서 사실상 브라질의 전력이 반토막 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수비에서도 후반전에 실점하면서 선제골을 기록한 경기를 놓치는 등 밸런스가 제법 무너졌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상태입니다. 결장자는 밀리탕, 에데르송, 다닐루, 카세미루, 파케타, 네이마르, 히샬리송, 비니시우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일 위의 아르헨티나입니다. 지난 경기 우루과이에게 영 대 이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이 경기에서의 패배가 월드컵 결승 이후로 처음으로 실점이 나온 경기였고 아르헨티나도 영 점이 잘 안 맞았을 뿐 슈팅이나 공격적인 운영은 잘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개선의 여지는 상당합니다. 애초에 아르헨티나의 엔트리 구성은 브라질에 비해서 누수가 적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리산드로, 파푸, 앙헬 코레아, 호아킨 코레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브라질의 현재 전력 누수가 너무 큰 상황인데 아르헨티나가 지난 경기 패하긴 했지만 브라질 정도의 엔트리 누수와 페이스 저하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사실 아르헨티나가 우루과이에게 마냥 밀리는 양상이었다고 보기도 어려웠던 만큼 개선의 여지는 있는 상태이죠. 아르헨티나의 승리를 기대하는 매치입니다. 마지막으로 페루와 베네수엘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이십육 위의 페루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유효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현재 예선을 치르면서 득점이 하나도 없는 팀은 페루가 유일한 상태인데 그나마 베네수엘라를 상대로는 그동안 좋은 성적을 가져오는 편이긴 했는데 베네수엘라가 생각보다 상승세가 가파른 데다가 페루의 약점은 완전히 상극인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퍽 부담일 것입니다. 결장자는 산타마리아, 에스큐스, 곤잘레스, 쿠에바, 루디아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파 오십칠 위의 베네수엘라입니다. 콜롬비아를 상대로 영 대 일로 패한 것 이외에는 모든 경기에서 승점을 따고 있습니다. 정말 본선에 진출할 수 있을 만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중론인데 특히 잘 버티다가 후반전에 골을 넣고 승리를 가져오는 신승 양상이 아주 많은 편입니다. 페루가 팔십오 분 이후 허용하는 골이 세 골이나 될 정도로 뒷심과는 거리가 멀다는 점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결장자는 세데뇨, 빌라누에바, 에르난데스, 무리오, 마르티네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베네수엘라도 상대를 확실하게 밟아버리는 화력을 가진 건 아니지만 끈끈한 수비와 후반의 강한 면모를 바탕으로 제법 상승세가 뚜렷한 모습입니다.
페루의 공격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점도 페루의 승리를 어렵게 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베네수엘라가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을 듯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